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아재 개그라고 아세요? 아세요? 전혀 뭐 이렇게 멀뚱멀뚱하신 분들은 뭔지 모르죠? 아저씨 개그라고 해가지고 이제 옛날에는 썰렁 개그, 그 말하면 아우 썰렁해 막 그런 개그인데 요즘에 한국에는 그 아재 개그가 유행이에요. 예를 들어서 부산 앞바다의 반대말이 뭐예요? 부산 뒷바다? 부산 엄마다. <laughs> 부산 앞바다. 반대말 부산 엄마다. 뭐 이런 거예요. 썰렁 개그. 우유가 넘어지면 아야. 이건 안 해. 아야. 우유 넘어지면 아야, 아야잖아요. 우유 넘어보세요. 아야잖아요. 뭐 이런 썰렁 개그예요. <laughs> 요즘에는 그런 게 유행이라서 저번에 삼시세끼 요즘 보는데 거기서 그걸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 젊은 애하고 유해진하고 둘이서 선배님 우유가 넘어지면 뭔지 아세요? 그게 뭐지? 아야요. <laughs> 그리고 그러니까 유해진이 부산 앞바다의 반대말이 뭔지 아니? 부산 엄마다. <laughs> 그러고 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한국은 그런 썰렁 개그, 그래서 아재 개그라고 그러는데 그게 유행이에요. 다음에 또 재밌는 거 있으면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예. 어느 조그마한 마을에 가난한 사람에게는 하여튼 조금도 나누어 주지 않는, 자선사업도 하지 않고 오로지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, 유대인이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은 사람들이 이름도 안 부르고 그냥 뭐라 불러요? 뭐 노랭이, 뭐 그럴 수도 있죠. 구두쇠, 뭐 흔한 말로 구두쇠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. 어느 정도 구두쇠냐면 거지가 동냥을 하러 왔어요. 그러니까는 황당한 표정으로 너는 어디 사는 놈이냐 그런 거예요. 저는 이 마을에 사는데요. 거짓말하지 마 이놈아. 내가 이 동네에서 동냥 하는 거 내가 돈 한 푼 준 적이 없는 거 이 마을 사람들이 다 아는데 이 거짓말하는구나 이놈. 그 정도로, 예, 다른 사람들한테 전혀 뭐 이렇게 은혜를 베푸지 않는 그런 구두쇠였습니다. 또 한편으로 가난하지만 구두 수선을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누가 가든지 하던 돈 몇 푼이라도 쥐어주는 거예요. 자선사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든지 돈을 주고, 하여간 그 사람한테 가서 손을 벌려서 빈손으로 온 사람이 없을 정도로 가난한 구두 수선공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가난했나 봐요. 맨 퍼주니까 뭐가 남겠어요. 그러니까 맨날 가난하죠.
그러던 어느 날 이제 이 구두쇠가 죽었어요. 아무도 슬퍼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마을 어른들이 모여서 이 구두쇠를 공동묘지 어디다 묻을까 의논을 했어요. 그러니까는 전부 다 만장일치로 저 구석에 그냥 울타리 옆에 잘 안 보이는 곳에 묻읍시다. 결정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만장일치로 결정이 됐어요. 그래서 장례를 치렀지만 아무도 슬퍼해 주지 않고 장례 행렬에도 아무도 쫓아가지 않았어요. 지독하게도 자기만을 위해서 산 것 같아요. 아무도 그 사람, 그래도 뭐라도 쪼가리라도 좀 얻어먹은 사람이 있으면 쫓아갈 텐데 아무도 쫓아가지 않는 거 보니까 정말 철저하게 자기만을 위해서 산 사람인 거예요. 그렇게 장례가 끝나고 며칠이 지났는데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. 랍비에게 어떤 사람이 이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요즘에는 이제 그 가난한 구두 수선공이 더 이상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. 자선 사업을 한다고 가서 돈을 내밀어도 뭐 그렇고 거지가 가도 그렇고 하여간 가면 이제 다 빈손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. 이유는 자기는 더 이상 돈이 없다고. 자기는 이제 더 이상 돈이 없어서 줄 돈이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랍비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. 쫓아갔어요. 쫓아가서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라고 물어봤더니 구두 수선공이 자초지종을 이야기합니다. 사실은 오래전에 그 구두쇠라고 했던 그 양반이 나를 찾아와서는 큰 돈을 맡기고는 뭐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다 도와주라고 그리고 맡기고 갔대요. 대신 자기 죽을 때까지는 절대 자기가 돈을 주었다는 말을 하지 말라는 그 조건을 하나 달고 돈을 주었답니다. 매달 사람들이 없는 잠든 그 틈을 타서 몰래 몰래 그 구두 수선공한테 한 달 동안 쓸 돈을 이렇게 매달 주고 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구두쇠가 죽었으니까 자기는 돈이 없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돈을 못 준 거예요. 그러면서 그 구두 수선공이 이런 얘기를 해요. 사실은 자기가 그 돈을 받아서 자기 스스로 자기를 위해서 쓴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참 사람들이 되게 이상하다는 거죠. 자기가 구두 수선을 해서 도대체 돈을 얼마나 번다고 그 많은 돈을 내가 도네이션 하겠냐는 거예요. 아무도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죠.
그 얘기를 듣고 랍비는 마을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. 전해주고 나서 마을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, 자신의 선행을 비밀에 붙인 그 구두쇠야말로 진정 성서의 말씀대로 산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마을 사람들 모두가 그 공동묘지에 가서, 그 구두쇠 묘지에 가서 다 함께 기도하고 감사하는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랍비는 그 공동묘지 울타리 옆에 붙어있던 그 구두쇠 옆에 자신이 죽으면 꼭 여기다가 묻어달라고 유언을 남기고 죽었다고 합니다. 정말 훌륭한 삶의 모습이죠. 진짜 성서 말씀대로 산 거예요. 자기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선행을 실천한 거죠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깨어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. 즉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실천하면서 살라는 말씀입니다. 아울러 많이 받은 사람은 많은 것을 돌려줘야 하고 많이 맡은 사람은 더 많은 것을 내어놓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것이 물질적인 것이든 지식적인 것이든 내가 남보다 더 가진 것이 있다면 기꺼이 나눌 때 그것이 바로 깨어 준비하는 삶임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. 앞에 이야기 구두쇠는 비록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자신이 가진 것을 다른 이들과 나눔으로써 진정으로 성서의 말씀대로 산 것이고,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실천에 옮긴 것입니다. 즉, 깨어 준비한 삶을 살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늘나라에 간 것이죠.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진정 내가 가진 것이 재물이든 지식이든 기술이든 다른 이들과 나눔으로써 하느님 뜻에 맞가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것이 바로 깨어 준비하는 삶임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됩니다. 오늘 복음에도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. 그래서 그 보물을 하늘에 쌓아둠으로써 내가 하늘나라로 마음의 지향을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각자가 신앙생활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